안녕하세요. 화요일이면 찾아오는 트레이너 장정원입니다. 지금 날씨가 추워지면서 우리 옷도 두꺼워지고 몸통도 두꺼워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운동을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오늘 배워볼 플랭크 트위스트를 통해서 내 코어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밸런스를 잡으면서 미리 할 운동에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플랭크 트위스트는 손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발끝을 모아서 플랭크 상태를 만들어줍니다. 이때 이 플랭크 상태에서 허리가 너무 떨어지지 않게 항상 복부를 당겨주세요. 당긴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으로 트위스트를 할 텐데 이때 항상 일정한 포물선을 그려주셔야 됩니다. 만약에 하다가 내 자세가 무너져서 포물선이 망가지게 되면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른쪽에 왼쪽에 있는 땅에 점을 찍어놨다 생각을 하시고 계속 골반으로 그 점을 찍어주세요. 이때 허리가 계속 들어갔다가 올라왔다가 하시는 거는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유의하셔야 됩니다. 자, 플랭크 상태에서 트위스트가 쉬우신 분들은 푸시업 자세에서 하실 수 있는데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일정한 포물선을 그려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때 힘들어서 엉덩이가 이렇게 높아져서 트위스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허리가 이렇게 떨어져서 트위스트를 하시면 허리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등과 꼬리뼈까지 평편한 상태를 유지하신 상태에서 포물선을 그려주셔야 됩니다.
We work and
운동을 배워보시니까 어떠신가요? 플랭크 트위스트를 통해서 코어를 잡아주고 신체 밸런스를 향상시킨다면 나중에 운동을 할 때 부상 위험 없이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한번 하루에 5분만 투자하셔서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. 지금까지 트레이너 장정원이었습니다.
cuffs and loaded guns. Kids scream but laughing eyes.